안녕하세요. 오늘은 2차 민생회복 쿠폰 신청 정보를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정부에서는 국민들의 생활 안정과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2차 민생회복 쿠폰을 지급합니다. 이번 쿠폰은 소득 하위 90%의 국민을 대상으로 하며 고액 자산가는 제외됩니다. 고액 자산가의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재산세 과세표준 합계액이 12억 원을 초과하는 가구 또는 금융소득 합계액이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가구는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건강보험료 기준도 적용됩니다. 가구 구성원의 건강보험료 합산액이 정부가 정한 기준 이하인 경우에 지급 대상이 됩니다. 외벌이, 맞벌이 등 가구 형태에 따라 기준이 다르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군 장병 여러분도 신청 가능합니다. 복무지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시면 해당 지자체에서 사용 가능한 선불카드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단, 이 선불카드는 주민등록상 주소지나 PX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신청 안내. 신청 기간은 2025년 9월 22일 오전 9시부터 10월 31일 오후 6시까지입니다. 온라인 신청은 카드사 홈페이지, 앱, 콜센터, ARS를 통해 가능합니다. KB국민카드, NH농협카드, 롯데카드, 삼성카드, 신한카드, 우리카드, 하나카드, 현대카드, BC카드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모바일 카드형 지역사랑상품권 충전을 원하시면 지역사랑상품권 앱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오프라인 신청은 주민센터 또는 카드사와 연계된 은행 영업점에서 가능합니다. 주민센터에서는 선불카드를, 은행에서는 신용체크카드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첫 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를 기준으로 요일제가 시행됩니다. 읍면동 주민센터 오프라인 신청은 지역별 여건에 따라 요일제 적용이 연장될 수 있으므로 해당 지자체 홈페이지나 전화 문의를 통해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미성년자는 원칙적으로 세대주가 신청해야 합니다. 다만 세대주가 없는 경우에는 미성년자가 직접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급수단은 신용카드, 체크카드, 지역사랑상품권 모바일 카드형, 선불카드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쿠폰 사용기한은 2025년 11월 30일 밤 12시까지입니다. 사용지역은 원칙적으로 6월 18일 당시 주민등록상 주소지 관할 지자체입니다. 군 장병의 경우 복무지에서 지급받은 선불카드는 해당 복무지 관할 지자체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유의사항. 정부와 카드사는 URL 링크가 포함된 문자나 메시지를 직접 발송하지 않으니 스미싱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소비 쿠폰을 현금화하는 등의 부정 유통은 엄격히 금지됩니다.
9월 15일부터는 국민비서 민생회복 소비쿠폰 안내 서비스에서 대상 여부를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1인 가구 선정 기준 보정 및 다소득원 가구 특례도 적용됩니다. 청년 세대와 고령층의 비중이 높은 1인 가구는 선정 기준을 보정하고 가구 내 소득원이 2인 이상인 경우 다소득원 가구로 인정하여 특례를 적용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각 지자체 홈페이지 또는 관련 기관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2차 민생회복 쿠폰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